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53번서부터 문제를 풀고요. 지난 시간에는 52번까지 이제 문제를 풀어봤잖아요. 그래서 52번까지 문제를 간단히 복습을 하고 53번서부터 문제를 풀 거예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 16년도 4회차 이제 3과목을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빨리 진행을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난 문제 52번까지 복습하고 간단히 복습하고 이제 53번서부터 문제 풀어볼게요. 시작합니다. 41번 옥내 배선공사 작업 중 전선관 끝부분 작업 시에 전선의 피복을 보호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답은 4번 절연부싱. 42번 보호를 요하는 회로의 전류가 어떤 일정값 이상으로 흘렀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는 답은 1번 과전류 계전기. 43번 화약고 등 위험 장소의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답은 2번 전기기계기구는 전폐형을 사용할 것. 44번 다음 중 접지 시스템의 시설 종류가 아닌 것은 답은 4번 피레 시스템 접지. 45번 다음 그림 기호 중 천장 은폐 배선은 답은 1번입니다. 46번 구의 형태를 지닌 광원으로부터 나오는 광속 F의 계산식으로 옳은 것은 답은 4번입니다. F는 4파이 I, I는 광도라고 했죠. 46번 다음 중 전극봉 두 개를 매설한 후 저항기의 접촉자를 조정하여, 접촉자가 얘예요. 조정하여 검류계의 지시를 0, 여기 가운데 지금 지시가 0으로 돼 있죠. 지시를 0으로 되었을 때 값을 읽는 계측 방법은 답은 1번 접지저항계. <coughs> 요거는 외워놓으시라고 했죠. 요거는 접지저항 측정 방법은 콜라우시 브릿지, 접지저항계, 얼스 테스터기, 3전극법, 4전극법, 이거 다 접지저항 측정하는 거 물어봤을 적에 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48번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의 약호는 답은 2번 OW. 49번 저압 옥내 배선에서 애자 세움 공사를 할 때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답은 1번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6cm 이상일 것. 여기 있죠. 여기 저압이잖아요. 여기 저압, 그죠? 50번 저압 크레인 또는 호이스트 등의 트롤리선을 애자 세움 공사에 의하여 옥내의 노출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트롤리선의 바닥에서의 최소 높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설치하여야 하는가? 답은 4번 3.5m 이상.
51번 펜치로 절단하기 힘든 굵은 전선의 절단에 사용되는 공구는 답은 3번 클리퍼. 요거는 벌써 세 번째 나오는 문제예요. 52번 일반적으로 학교 건물이나 은행 건물 등의 간선 수역률은 얼마인가? 답은 3번 70%. 53번 동전선의 직선 접속에서 트위스트 조인트는 몇 밀리 스퀘어 이하의 전선이어야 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트위스트 접속 나왔다, 트위스트 나왔다 그러면 전선 굵기 물어보면 6이고요. 브리타니아 나왔다 그러면 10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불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거는 알아놓으십시오. 53번의 답은 6번입니다. 54번 일반적으로 저압 가공 인입선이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노면상 시설하여야 할 높이는 얼마로 하여야 하는가? 답은 2번입니다. 5m 이상. 요거는 저도 좀 헷갈렸는데요. 요거는 우리가 가공선로의 똑같은 요런 비슷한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입선에 대한 내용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다릅니다. 그래서 다르게 인입선이랑 가공선로랑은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헷갈리지 않게 외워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요 수치들은 가공이랑 저압, 이제 가공선로나 저압 인입선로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 겁니다. 사진을 가지고서 정리를 해 드릴 건데 그래도 외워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외우려고 노력을 한 상태에서 제가 다시 참고용 영상을 올릴 적에 들으시면 더 이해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계속 반복해서 보고 외우시려고 노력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공 인입선의 높이 암기하세요. 한국전기설비규정 221.1, 그 다음에 331.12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이제 저압과 고압이 있습니다. 저압과 고압이 있고, 저압은 철도 횡단한다 그러면 6.5m 이상, 도로 횡단한다 5m 이상, 기술상 부득이한 경우는 3m까지도 3m 이상도 가능합니다. 횡단보도교 위는 3m 이상, 위험 표시는 없고요. 이외라는 건 기타의 장소는 4m 이상, 기술상 부득이한 경우는 2.5m 이상으로도 가능합니다. 고압의 경우는 철도를 횡단하는 경우는 저압이랑 고압이랑 같아요. 6.5m 이상이고요. 도로 횡단하는 경우는 6m 이상, 그 다음 횡단보도교 위는 3.5m 이상. 그러니까 저압보다는 0.5m가 높지요. 고압이니까 당연히. 그 다음에 도로 횡단도 1m가 높아요. 요런 것들이 이제 차이점이 있는 것들이 나오겠죠. 이런 거 똑같은 거 뭐 물어보겠습니까? 그죠? 위험 표시는 3.5m 이상. 그 다음에 그 외 같은 경우는 5m 이상. 그러니까 저압에서는 기타의 지역이, 그러니까 그 외, 이외의 장소가 이제 기타의 지역인데 여기에 언급하지 않는 건 모두 다 4m 이상인데요. 그 고압 같은 경우 5m 이상으로 1m가 높아요. 그래서 도로 횡단과 기타의 장소, 1m씩 높다. 그리고 그 외에 횡단보도 위는 0.5m가 저압보다 높다라고 하고 고압을 외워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2번입니다. 5m 이상. 왜냐하면 여기 저압을 물어봤죠. 저압을 봐야 되고 도로를 횡단, 도로 횡단이죠. 그러면 5m잖아요. 그리고 어떤 조건이 주어지지 않았죠. 뭐 기술상 부득이 한다다, 뭐 설치 못한다든가 뭐 이런 조건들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답은 5m 이상으로 하셔야 됩니다. 55번 전기 배선용 도면을 작성할 때 사용하는 콘센트 기호는 답은 1번이죠. 이건 벽면에 붙일 적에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래서 벽면 붙이 콘센트고, 얘는 일반용 조명, 그 다음에 얘는 3번은 이제 형광등, <coughs> 4번은 비상용 조명을 표시할 때 씁니다. 그리고 얘도 여기 옆에 이 동그라미 우측편 여기 하단에 S가 붙으면 1구용이고요. 그냥 이렇게 놔두면 2구용. 그 다음에 WP가 달려 있으면은 방수용. 그 다음에 20A 숫자 20 이렇게 20A, 30A가 달려 있으면은 그 2극의 30A, 20A짜리와 2극의 30A짜리다. 이렇게 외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문제입니다. 56번 금속 전선관 공사에서 작업장에서 나사를 낼 때 필요한 공구는 답은 오스터입니다. 57번 다음 중 접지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답은 4번입니다. 절연도체. 여기 보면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접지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다음과 같다. 1번 접지극, 2번 접지도체, 3번 보호도체로 되어져 있어요. 이거는 제가 15년도와 16년도 설명할 적에 계속 설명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림을 가지고서 제가 설명했던 내용들이 있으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반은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공부할 적에 좀 편해지실 겁니다. 이해하는 게 좀 빨라질 거고요. 답은 4번입니다. 58번 배전반 및 분전반과 연결된 배관을 변경하거나 이미 설치되어 있는 캐비넷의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공구는 답은 2번 녹아웃 펀치입니다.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 안 했던 거죠. 토치램프가 있는데 요거는 그 여기 앞에 요거 버튼을 돌리면 딱딱 거리면서 불꽃이 튀어요. 그러면서 가스가 나오면서 불이 앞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거는 PVC에 이제 구부릴제 쓰는 그 수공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기능사 실기시험 때 PVC 나오면 토치램프가 필요했었어요. 저 때는. 요즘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59번 배선용 차단기 심벌은 무엇인가? 1번은 배선용 차단기, 2번은 누전차단기, 3번은 누전차단기에 과전류 기능이 있는 거, 4번은 개폐기입니다. 60번 무대 오케스트라 박스 등 흥행장의 저압 옥내 배선 공사의 사용 전압은 몇 볼트인가? 답은 3번이죠. 400볼트. 여기 보면은 암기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1번 무대, 무대마루 및 오케스트라 박스 영사실, 기타 사람이 무대 도구나 접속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저압 옥내 배선, 전구선 또는 이동형 전선은 사용 전압이 400볼트 이하입니다. 그 다음에 2번 배선용 케이블은 최소 단면적이 1.5mm square 이상의 구리도체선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3번 무대마루 및 시설하는 전구선은 300/300V 편조 고무 코드 또는 0.6파 슬래시 1kV EP 고무절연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16년도 4회차 설명을 마치고 다음 회차서부터는 17년도 1회차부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